9월 25일 금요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50장 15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셉의 믿음, 소망, 사랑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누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3절은 고린도전서를 마무리하면서 다음과 같이 정리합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우리 신앙 행위는 모두 믿음과 소망과 사랑 중에 하나입니다. 인내하는 것도 믿음과 소망이 있어서 가능한 것이고요. 용기를 내는 것도 마음을 담대하게 하는 것도 믿음과 소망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런 믿음과 소망의 일들을 완성시키는 것이 사랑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고 아무리 대단한 일을 하고 엄청난 영적인 은사를 받았어도 다 소용없는 것이 됩니다. 믿음과 소망의 공통점은 우리가 하늘나라에 가기까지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이 되면 그곳에서는 더 이상 믿음이 필요 없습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을 현실로 받아들이는 것인데 마지막 때가 되면 모든 것이 현실이 되고 모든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우리 주님의 얼굴도 분명히 보게 될 것입니다. 천국에서는 마찬가지로 소망도 필요 없습니다. 바라는 것들이 다 이루어지고 실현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천국에서 여전히 유효한 것은 사랑입니다. 사랑은 현세에서도 중요하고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여전히 중요합니다. 오늘 창세기를 마무리하는 본문에서는 야곱의 죽음 이후에 불안해하는 형들을 위로하는 요셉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요셉은 오늘 본문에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 모두를 실천하고 삶으로 살아냅니다. 먼저 요셉의 사랑을 보겠습니다. 야곱의 죽음 이후에 요셉의 형들은 불안감을 느낍니다. 요셉이 자신들을 완전히 용서했다는 확신이 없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이미 애굽에서 17년을 같이 살았습니다. 요셉은 이미 형들과 화해했습니다. 하지만 요셉의 형들은 여전히 죄책감을 느끼고 있고 요셉이 자신들에게 해코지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자신들을 용서해 준 것이 아버지 야곱이 생존해 계셨기 때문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제 요셉의 형들을 변호해주고 지켜줄 아버지가 계시지 않습니다. 그만큼 요셉의 형들은 자신들이 동생 요셉에게 행한 일이 중대한 범죄라는 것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형들은 먼저 요셉을 대면할 용기가 나지 않아서 사람을 시켜 말을 전하게 했습니다. 아버지 야곱이 요셉에게 형들을 용서하라는 유언을 남겼다라는 내용을 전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다시 요셉을 찾아가 두려워하면서 자신들의 죄를 용서해 주기를 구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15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그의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까. 아멘. 형들은 자신들의 죄가 너무 크기 때문에 아버지 야곱과 또 야곱의 하나님을 생각해서 자신들을 용서해달라고 간구합니다. 그러자 요셉은 그 말을 들으면서 울었습니다. 요셉이 왜 울었을까요? 형들의 모습이 안타까워서였을 것입니다. 요셉은 이미 오래전에 형들을 용서했고 용서한다고 말을 했고 그 증거로 형들의 가족들을 애굽에서 잘 보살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형들은 자신들의 죄로 인한 죄책감과 형벌과 보복에 대한 두려움으로 애굽에서 17년을 살았던 것입니다. 여기에 대한 요셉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19절에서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고 형벌을 내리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요셉의 눈물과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다는 말에는 형들을 향한 진정한 용서와 화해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이것이 요셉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사랑의 다른 이름은 용서입니다. 정이 많은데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않고 원한을 마음에 품고 있다면 그것은 진짜 사랑이 아닙니다.
화목해 보이고 평화로워 보여도 진정한 용서와 화해가 일어나지 않았다면 그것은 진짜 평화가 아닙니다. 오늘 진실한 용서와 회개를 통해서 야곱의 아들들의 진실한 연합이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공동체가 건강하게 연합하려면 그 안에서 이렇게 진정한 용서와 화해가 먼저 일어나야 됩니다. 서로 겉으로는 웃으면서 속으로는 두려워하거나 미워하거나 원망한다면 그런 마음으로 말미암아 공동체는 하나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요셉의 믿음을 보겠습니다. 요셉은 이어서 자신의 용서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에 근거하고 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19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아멘. 먼저 사람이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다라는 고백이 분명한 요셉의 믿음입니다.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은 사람이 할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역과 우리의 영역을 분명히 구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내가 마치 하나님인 것처럼 세상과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한다면 그것은 진정한 믿음이 아닙니다. 요셉은 형들이 악한 마음을 가지고 죄악을 행한 것을 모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은 그 악함을 선으로 바꾸셔서 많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십니다. 그것이 요셉이 삶으로 경험해서 알게 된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요셉은 하나님을 글로 배우지 않았습니다. 머리로 지식으로 배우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오랜 시간을 걸쳐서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여 아는 것입니다. 그 체험을 바탕으로 한 믿음이기에 요셉의 믿음은 견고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견고하기에 형들을 미워하지 않고 용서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기에 형들에게 보복하는 것이 아니라 형들과 그들의 자녀들까지 책임지고 돌보겠다고 약속하는 것입니다. 요셉은 간곡한 말로 자기 형들을 위로하였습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신이 형들과 가족을 다 책임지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 형들이 자신을 향한 두려운 마음으로 지내는 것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을 생생하게 믿기 때문에 그는 간곡한 말로 형들을 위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그냥 의심하지 않는 정도가 아닙니다. 자신에게 해를 끼친 사람을 용서하고 악을 선으로 갚으며 상대의 마음이 다치지 않도록 세심하게 돌보는 행위를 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마지막으로 요셉의 소망을 보겠습니다. 자, 요셉은 애굽에서 권력 2인자로서 그의 인생의 대부분을 살았습니다. 요셉은 110세에 죽게 되는데 30세에 총리가 되었으니까 80년을 애굽에서 안정된 삶을 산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죽음을 앞두고 형제들에게 부탁해서 자신의 고를 반드시 메고 올라가 가나안 땅에 장사 지내 달라고 부탁합니다. 요셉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하신 땅에 대해서 알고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믿기만 하는 것도 아닙니다. 요셉도 그 땅을 소망하고 있습니다. 애굽에서 오랜 세월을 지냈지만 자신이 묻혀야 할 곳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이라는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구하고 바라고 소망하는가가 우리의 믿음의 방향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나라라는 이런 비전과 꿈을 바라고 그 꿈을 향해 구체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하나님을 향한 분명한 소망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이 구체적으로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나타나기 원하십니다. 사랑은 나에게 아픔을 준 사람을 용서하는 것이고 악을 선으로 갚는 행위로 나타납니다. 믿음은 자신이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다는 것을 인식하고 그에 맞게 행동하는 것입니다. 소망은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비전을 꿈꾸고 원하는 것입니다. 요셉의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의 창세기 역사가 아름답게 마무리되는 것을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도 요셉과 같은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으로 쓰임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용서해야 될 사람이 떠오른다면 믿음으로 용서한다고 여러분 선포할 수 있길 바랍니다. 용서를 구해야 할 사람이 떠오른다면 구체적으로 용서를 구하고 화해할 수 있길 바랍니다. 믿음과 소망과 사랑 중에 내게 부족한 부분을 하나님께서 보이시고 채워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웃음과 평화의 분위기 뒤에 숨겨져 있는 두려움과 죄책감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해결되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가정예배운동 주주클럽 1기에 많은 성도님들이 신청하고 실천해서 가정이 교회되는 역사 일어나기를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국 원주민 사역하시는 이영호 선교사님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모든 것이 정지된 상황이지만 올해 말부터 합류하기로 한 건축 선교사님과 함께 건물 수리 등의 사역을 시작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드러날 수 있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